나 안 줘도 돼. 굶어 죽을게. 근데 김치 맛있다.
여기가 저희 손님들이 좀 시끄럽다 그래갖고 이 방에도 자리가 있어요.
아, 그 방으로 들어갈까요?
예, 가서 자리.
아, 감사합니다. 제가 뭐 들고 가면 될까요?
내가 가요.
오빠들, 시끄러워서 죄송해요. 자리 옮길게요. 죄송합니다. 좋은 시간 되세요.
네,
응. 일부러 그런 건 아니에요. 저도 이게 생계라서 그런 거지. 네. 네, 죄송합니다. 씨발 노인네들 나 안 되지고 뭐 했어요, 돼? 아, 되질 때가 한참 지난 것 같은데 병신년들이 씨발 안 되지고 여태까지 있으면서 지랄 씨발 병신 지네들이 시끄러운 건 생각을 못하고 병신 새끼들이 불알 신내 존나 나는 새끼들이. 하? 아, 이거 여기 주시면 제가 하겠습니다, 사장님. 네. 아, 죄송해요. 저 때문에 그 일을 두 번 하시네요.
죄송해요. <laughs> 괜찮아요.
아, 제가 너무
저도 나이 드신 분이라 이러니까.
그렇죠. 그렇기도 하고 제가 목소리가 조금 크기도 해요, 사장님. 죄송합니다.
아, 괜찮아요.
죄송합니다.
편하게 편하게 하세요.
네, 죄송합니다.